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자수성가 Running mate The Young Self-made의 셀메입니다. 벌써 또 한 주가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요. 오늘 매매도 하고 또 내일 세미나를 가서 어떤 세미나에 참여를 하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일단 매매한 거는 나중에 보여드리고 제가 참여하는 세미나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일 진행되는 세미나는 지금 당장 시작하는 주식 공부 오 일 완성 해서 무료로 진행되는 강의고요. 장소는 사이다 경제. 제가 저번에 읽었던 나의 월급 독립 프로젝트를 쓴 유목민 투자자님이 최대주주로 계시는 이 사이다 경제 세미나실에서 진행이 되고요. 다 모집이 된 건지 아니면은 신청 시간이 끝나서 그런 건지 일단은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, 무용지물 투자 철학은 집어 던져라. 뭐 세미나 내용은 초보 투자자 기초 지식 쌓기, 종목 고르는 비법을 공부하자, 주식 매매 원칙을 공부하자, 악재 뉴스에 대해 공부하자, 주의해야 될 이슈를 공부하자, 돈 버는 부자 습관, 뭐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강연을 듣고 나면 이렇게 달라집니다 해서 박민수 리더님인가요? 샌드 타이거 샤크, 굉장히 화려하시네요. 전적이. 뭐 티비에도 나오신 것 같고, 예, 이분께 강연을 듣습니다. 세미나를 신청하면 사만 원 상당의 모바일 안경 이 개월 무료 구독권을 드립니다. 저는 이미 한국경제신문을 구독해서 보고 있죠. 별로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역삼역 옆이네요. 저번에도 이쪽에서 세미나를 들었었는데 이쪽에 뭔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세미나에 참석을 하게 되고, 형이랑 원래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형이 또 늦게 퇴근을 한다고 해서 같이 못 가게 돼서 혼자 가게 됐습니다. 내일 세미나를 그렇게 참석을 할 거고, 요새 제가 단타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 주식 마블이라는 분의 영상을 보면서 이런 식으로 그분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순서를 짚어주셨습니다. 그래서 각각의 기법들을 이렇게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, 제가 영상으로만 보고 하려니까 잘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 이걸 보면서 단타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. 기법이 되게 많더라고요. 아직 정리를 다 못했는데 나중에 소중한 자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분이 영상을 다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, 오늘 매매한 종목들 보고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보고 영상 짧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키움 종합 차트를 가서 그 주식 마블이라는 분이 코스피가 아니라 이 선물 지수를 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분은 되게 확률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까지 겪었던 그런 모든 것들을 확률로 또 통계로 계산을 해서 보는 분이기 때문에 이게 더 잘 맞나 봐요. 이 선물 지수가. 네, 이게 선물 옵션 그건데 뭐 이거는 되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보는 법을. 이런 식으로 거꾸로 W자를 그리고 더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음, 전체적으로 내려가는 모습이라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. 그때 영상에서 한번 들었던 게 여기서 이렇게 한번 꺾이고 가는 게 힘이 더 실린다고 하더라고요. 더 실려서 새로운 파동을 만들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떨어져 버리거나 뭐 그렇게 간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아직 그거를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봉을 이렇게 보시면은 일봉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한번 꺾였네요. 그, 그분은 이제 올라갈 때 뭐 이런 거를 하나의 파동으로 보고 그 다음 파동을 예측을 하는, 예측은 할 수 없어도 대응을 할 수 있게끔 대충 생각을 해놓고 그 나오는 거에 따라서 이제 대응을 하시는데 역시 잘, 봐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코스닥은 지수로 그냥 보시는 것 같은데 코스닥은 역시 이십 일, 뭐 이십오 일, 육십 일 선을 다 타면서 선들이 다 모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선들이 다 모였다가 이제 기를 모아가지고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뭐 전체적으로 추세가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아, 아까 보면은 이것도 다 올라가다가 잠깐 눌렸다가 다시 이십오 일선에서 좀 이렇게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이면서 갭상승을 했죠. 갭상승을 해서 뭐 음봉을 그렇긴 했지만 아무튼 두 개 다 두 지수 모두 올라가는 모습, 오른쪽으로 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두 종목 정말 종목이 많이 줄었습니다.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건 한 뭐 열 개 넘게 있었는데 굉장히 위험하죠. 하나에 몰빵을 해, 해놓은 거니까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게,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데 하지만 확신이 있을 때는 또 한 가지에 이렇게 올인할 수 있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풍국주정은 그 저번에 선 박스를 그려놓은 이 선에 맞춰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그냥 욕심 부리지 않으려고 오늘 매도를 해버렸습니다. 사실 오늘 일봉이 좀 떨어졌었거든요. 음봉을 그리면서 떨어져가지고 어 이거 안 오른다 보다 하고 매도를 그냥 해버렸는데 시장가로 시장 끝날 때 보니까 다시 양봉을 그리면서 상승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주봉으로 봐도 다시 여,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더 갖고 있으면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그냥 이, 삼 퍼센트에 이제 만족하는 좀 연습을 하려고 매도를 했습니다. 정말 신기한 게 바닥에서 크게 한번 상승을 주고 삼분의 일 정도 조정을 하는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쭉 올랐다가 삼분의 일 정도 조정. 그분도 이제 삼분의 일 정도 조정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니까 웬만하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풍국주정은 일단 매도를 그냥 해버렸고 종목을 삭제를 해주고, 지금 갖고 있는 건 메지온이라는 종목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고점을 이십만 천 원까지 찍었다가 제가 이십만 구천 원까지가 이제 일 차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까지는 가지 못하고 이렇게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과연 메지온도 삼분의 일 정도 조정을 줄지 아니면 조금 떨어지는 척하면서 다시 올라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한미약품도 많이 올랐을 때 어떤 모습을 그리는지 한번 봤거든요. 평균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주고 이렇게 올라갔더라고요. 근데 뭐 꼭 이 메지온이라는 종목이 그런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조정이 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 뭐 거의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종가가 마이너스 이 점 사구 퍼센트 하락을 하고 마무리가 됐는데요. 저는 오늘 메지온을 더 매수를 했거든요. 아, 네 개 샀었나? 어, 당일 매매를 보면은 오늘 네 개를 샀네요. 십칠만 사백칠십오 원 평균가로 가지고 있고, 어, 이 풍국주정은 평균가는 만 팔천오백 원이고 여섯 개 매도를 해서 십일만 천 원 매도를 했습니다.
장부를 보면은 오늘 예, 실현손익이 이천이백오십삼 원, 얼마 안 되죠. 제 기억으로는 한 이 점 삼 퍼센트 수익이 났던 것 같은데, 메지온은 지금 사십팔 퍼센트 수익률을 보이고 이백만 원 정도 되네요, 수익이. 오늘 매수를 어떻게 했냐면 자동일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일지 차트 조회를 해보면 네 개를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, 어, 분봉으로 볼까요? 분봉으로 보면 제가 여기서 하나 이렇게 걸어놨거든요. 여기서 하나 걸어놓고 여기서 하나 걸어놓고 여기서 하나 걸어놓고 십칠만 천팔백 원. 얘는 시장가로 그냥 매수가 돼서 좀 비싸게 매수를 했고, 십칠만 삼백 원에서 두 개 매수, 십육만 구천오백 원에서 한 개 매수를 했습니다. 이게 오늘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약간 조급한 마음에 분할 매수를 한다고 이렇게 걸어놨는데, 이게 너무 오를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팍 오를라 버릴까봐 되게 좀 급하게 사게 되더라고요. 아, 더 오르기 전에 빨리 많이 사놔야 되는데 하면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도 나름대로 오늘도 수익을 냈죠. 평균가가 십칠만 사백칠십오 원이기 때문에 그래도 대략적으로 한 팔천 원, 팔천 원 수익을 냈습니다. 오늘도. 풍국주정을 보면은 네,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았죠. 수익을 꽤 냈습니다. 이 점 공구 퍼센트 수익을 냈네요. 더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연습한다는 마음으로. 또 메지온 사이트에 홈페이지에 글이 또 올라왔죠. 시월 십일이었나요? 공지사항으로 해외 언론 정보 해가지고 글이 올라왔는데, 메지온 파마 announces 어쩌고저쩌고 뭐 Type C 미팅을 에프디에이랑 했다, 미국 식약처랑 했다, 그 top line 데이터에 대해서 그 임상 삼 상 실험한 거로부터 얻은 top line 데이터에 관해서 pre-meeting을 했다. 근데 내용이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. 들어가서 보면은 Conducted 했다. 목적은 guidance를 받는 거였다. 그 메지온의 엔디에이 submission, 그 신약 허가죠. 신약 허가 제출에 대해서 뭐 미팅을 했는데 Constructive, 매우 건설적이었고, 그리고 에프디에이가 extremely helpful 했다. 굉장히 많이 이제 도움을 줬다. 도움, 그러니까 호의적이었다. 뭐 이런 뜻이겠죠. 그래서 이제 필요한 절차를 잡, 밟고 있다. 준비하고 제출하기 위해서 엔디에이를 이 임상 삼 상 결과에 기반하여 이 에프디에이의 좋은 가이드에 따라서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십일월 십육일, 그러니까 십칠일 날 하는 학회뿐만 아니라 이 pre-meeting 결과에 따라서도 어느 정도 짐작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다행히도 별 문제 없이 차질 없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더 오르기 전에 빨리빨리 매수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조급함이 듭니다. 너무 정황상 확실하고, 사실 이런 기회를 인생에 살면서 주식하면서 몇 번이나 올까 이런 기회가 라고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위험한 생각일 수 있죠. 이때일수록 더 긴장을 바짝 하고 또 합리적인 의심을 하면서 이렇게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에이치엘비도 많이 올랐죠. 얘네도 굉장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겠죠, 사람들이. 요새 좀 보고 있던 게 신일산업이었죠. 신일산업. 어, 오늘 좀 많이 올랐네요. 이 점 팔칠 퍼센트 올랐는데 여기서 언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팍 갈 것 같아요. 제 느낌에. 지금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양봉을 그렸다가 이제 좀 미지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, 느낌이 옵니다. 뭔가. 어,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음, 내일 또 세미나 갔다가 좋은 말 듣고 오면은 또 내용을 잘 추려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이번 주도 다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요새 날씨가 진짜 많이 쌀쌀해져가지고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